어땠어요, 우리 촬영할 때?
아, 이게 뭐지 싶었습니다.
나도.
거의 뭐 약간 꽁트를 하는데, 예, 되게
네.
근데 진짜로 그날 저희가 갑자기 생겨난, 아, 아닌가?
아니에요.
아니죠.
네.
갑자기 생긴 건 아니에요?
성재 씨는 원래 대본 안 읽고 가니까 갑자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
아니. 너무 오랜만에 아침 일찍부터 이제 픽업을 해가지고
네.
네네네.
되게 다들 피곤했는데 은광이 형이 또 거기서 혼자서 막 야! 열심히 하자! 야! 야! 파이팅하자! 끌어올려 끌어올려! 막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은광이 형 보고 진짜로 와, 저 형은 진짜.
아, 역시.
Yo, 난 너만의 피앙세. 그래 난 니네 생각에 밤새. 그러니까 너네 밥사. 어디에서 신사. 비싼 햄북.
근데 이거 비하인드로 말하자면 이거 NG 20번 냈어요.
이거 내가 짠 거예요.
아니, 박자를 자꾸 매번 할 때마다 박자가 다르게 가가지고.